대대적인 개혁을 앞둔 상태에서 총장이 먼저 그만두겠다고 밝힌 가운데 오히려 그동안 뭘 했느냐며 심 총장을 탓하는 반응도 감지됩니다. 이준범 기자가 보도합니다.
검찰 수장의 전격적인 사퇴 소식에도 이와 관련해 검찰 내부망에 올라온 글은 지금까지 단 한 건이었습니다. 그마저도 심우정 검찰총장을 비판하는 내용이었습니다. 박철환 광주고검 검사는 검찰 리더십이 무너져 내리는 것을 세상에 공표하는 것 같다며 중차대한 시기에 조직을 이끄는 일을 포기하고 갑작스럽게 떠나는 것을 보면서 실망감을 느낀다고 적었습니다. 이에 대해 수도권의 한 부장검사는 폭풍이 불어도 등대는 버텨야 하는 건데 그런 직업정신이 없었던 사람이라며 검찰 내부 분위기가 최악이라고 말했습니다. 또 다른 부장검사도 지금까지 뭐 하다가 갑자기 사퇴하냐는 분위기라고 전하면서 다들 무기력증에 빠져있고 의욕 있는 사람들은 다 나가려 한다고 털어놨습니다. 한 평검사는 별의별 일이 다 일어나니 체념한 느낌이라는 내부 기류를 전했습니다.